안녕하세요. 행정자치부 사이버 서포터즈 지혜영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오 년째 행정자치부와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저의 활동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저는 결혼 이십 년 차 고등학생 연년생 남매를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지금 현재 프리랜서로 영상 제작 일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사이버 서포터즈로서 행정자치부의 다양한 행사와 정책을 기사와 영상에 담으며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랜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서 팔 년간 아이들만 키우다가 영상을 찍고 편집하게 된 것은 저희 두 아이들 때문이었습니다. 아이들의 하루하루 자라는 모습을 영상에도 담고 블로그에도 올리면서 저는 그동안 몰랐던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됐죠. 그 후로 주부 리포터로 또 주부 브이제이로 방송일의 재미를 느끼게 됐고 각종 ucc 영상 공모전에서도 여러 번 큰 상을 받으며 늦게나마 저의 적성이란 걸 찾게 됐습니다. 맨땅에 헤딩 정신으로 영상 편집도 밤을 새워 혼자 배우고 영상 일 인 제작의 욕심으로 저를 하나하나 다듬어 갔습니다. 지난해부터는 중학생들의 자유학기제 미디어 강사로 학교 강의도 맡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영화도 제작하고 앱도 개발하는 인기 있는 수업이라 학생들도 저도 아주 재밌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행정안전부에서 안전행정부, 지금의 행정자치부로 이름은 조금씩 바뀌었지만 늘 한결같은 사이버 서포터즈로 오 년째 활동하게 된 것을 저는 큰 행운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주부였을 때는 사실 정부 부처에서 하는 정책들이 그저 나와는 상관없는 먼 얘기로만 생각됐었는데 서포터즈로서 활동하다 보니 정책이라는 것이 먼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저와 가까운 곳에 있었고 하루하루 생활과도 뗄래야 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정책은 정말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을 가슴에 새길 수 있는 계기도 됐습니다. 정책 현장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영상과 기사에 담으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다른 분들에게 잘 알릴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하고 저 또한 그동안 몰랐던 새로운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즐거움은 제가 오 년 동안 한결같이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영광스럽게도 장관 표창을 받기도 했는데요. 제가 열심히 취재 활동할 수 있도록 배려와 기회를 아끼지 않으신 행정자치부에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서포터즈는 다양한 연령대의 개성과 끼로 똘똘 뭉친 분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 어울려 활동하면서 서로 교류도 하고 좋은 추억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도 서포터즈 활동의 매력이라 할 수 있죠.
저는 앞으로 행정자치부의 사이버 서포터즈로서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다양한 현장의 소리를 담고 싶습니다. 정부와 국민의 소통의 장이 될 행정자치부 사이버 서포터즈. 여러분들께서도 올 한 해 저와 함께 한 단계 성장해가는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